안녕하세요. 글로우팩토리 부천점입니다. 이번 시공 차량은 더뉴그랜저 차량 작업 진행을 했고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르블랑 트림으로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순정 엠비언트 위치 보여드리면 대시보드 가운데 쪽에 이렇게 크롬 라인이 있는데 이곳으로 빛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좌우로 있고 기어 라인에도 크롬으로 된 자리 쪽으로 해서 ambient가 나온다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거 외에는 따로 도어 라인에는 순정 ambient가 없기 때문에 엠비언트 작업하러 방문을 해주셨고요. 간단하게 작업 내용이랑 작업 방식 그리고 추가 옵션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작업은 글로우 모션으로 작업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작업 방식 같은 경우에는 순정 ambient가 있기 때문에 대시보드는 순정 엠비언트 자리에 그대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는 지금 보이시는 크롬 몰딩 쪽으로 저희가 비노출 가공을 통해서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추가 옵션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우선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업을 위해서 탈거를 하게 되는데, 이제 탈거하는 과정에서 도어 fastener, 이제 고정핀이라고 하죠. 고정핀이 철판과 같이 쓸리면서 이제 마모가 돼서 이제 재결합을 하게 되면은 도어 트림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작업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도어 fastener는 전부 처분을 하고 이제 제대로 된 새 fastener로 교체를 해가지고 장착을 해드리기 때문에 따로 도어를 결합을 했을 때 뜨거나 하는 그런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점등을 해서 ambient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엠비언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도어 하단 포켓 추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기어 라인도 순정이 있기 때문에 순정 광량업과 글로우 모션이 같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도어 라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비노출로 작업이 진행되어 있고, 대시보드는 아까 말씀해드린 것처럼 순정 엠비언트 자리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글로우모션 기능이랑 어플 사용하는 법, 그리고 순정 엠비언트 연동해서 쓰는 법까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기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듯이 일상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주 기능들이라 보시면 되고요. 우선 깜빡이를 켜면 이런 식으로 일 열 도어에 반응을 할 거고요. 기어 라인도 같이 일 열 도어랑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도어를 열면 이런 식으로 도어 열림 무빙을 하게 될 거고요. 이제 공조기는 지금 켜져 있는 상태지만 풍량 조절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에어컨이랑 히터로 이제 구분을 해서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외에도 다른 기능 더 보여드리면, 우선 지금은 시동 중간에 건 거라 스타트 세레머니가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기능을 좀 더 보여드리면은 기어 변속 시에는 이렇게 변속 세레머니가 전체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후진 시에는 핸들 돌리는 방향에 따라 이런 식으로 게이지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만큼 돌렸는지 도어에 있는 ambient로 확인이 가능하고, 이제 이거 외에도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게 되면 대시보드가 이렇게 변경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알피엠 게이지 따라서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엑셀링을 할 때마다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컴포트나 뭐 스마트, 에코 이런 걸로 변경을 하시면은 원래 설정하신 ambient로 다시 색깔이 변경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외에도 주행하시면서 후측방 센서랑 자, 이제 차선 이탈 센서에 따라서 반응을 할 건데요. 그거는 이제 차량 센서 이제 좌측 우측에 따라서 대시보드 기준을 잠깐 보여드리면, 비상등 스위치 밑에 이쪽에서 시작과 끝을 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기준을 두고 좌측 우측으로 센서가 작동을 하면 ambient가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순정 연동해서 사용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면은, 순정에서 밝기 조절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 밝기 조절 가능하고요. 색상도 순정 엠비언트 색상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고, 화이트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멀티컬러가 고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이스 블루 누르게 되면은 멀티컬러가 전체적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순정 ambient에선 이렇게 색깔 변경이랑 밝기 변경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어플에서는 이거 외에도 이런 식으로 글로우모션 선택 들어가서 순정 연동 체크하시면은 순정 내비 컨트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라데이션, 이제 아까 보여드린 폴라 화이트에 있는 색깔, 그리고 그라데이션 랜덤, 아이스 블루에 있는 색깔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고, 이거 외에도 단색깔 선택을 하시면은 저희 어플 통해서 원하시는 단색깔, 순정 ambient에는 없는 색으로 표현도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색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단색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계속 단색으로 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한 단색으로 계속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어플 전용 같은 경우에는 그라데이션 밑으로 해서 레인보우 커스텀이라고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무지개색으로 움직이는 건데 그라데이션이랑은 다르게 이거는 여러가지 색깔이 한 라인에 계속 이렇게 연결이 돼서 움직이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이랑 조금 다른 분위기이기 때문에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밝기 설정은 이제 밑으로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어플에서도 설정은 가능해요. 하지만 순정 내비에서 밝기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밝기만 순정 내비에서 컨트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 밑으로 더 보시면은 기능들 색깔 변경 가능한 칸과 기능 변경이 가능한 칸이 있는데요. 여기서 깜빡이 무빙 색상을 이렇게 켜놓은 상태에서 변경을 하게 되면 색깔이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맨 우측에 있는 이 전원 버튼, 아이폰은 체크 표시로 나오는데 위치는 동일하기 때문에 맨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비활성화도 시킬 수 있어서 회색으로 만들거나 아이폰은 이제 체크 표시를 지우면은 비활성화되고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이런 식으로 온오프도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기어 무빙 타입 보시면은 후진 기어 점멸이 있는데 이거는 후진을 했을 때 ambient가 잠깐 점멸되는 기능이에요. 이제 순정 엠비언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약하기 때문에 켜져 있어도 상관없지만 ambient가 이제 광량업이 됐기 때문에 야간에 좀 더 시인성을 이런 식으로 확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색깔 변경 같은 경우에는 메인에서 색상 들어가시면은 색깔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 변경 가능하고, 그 밑으로는 아까 보여드린 저희 여러가지 색깔 커스텀 가능할 수 있게 칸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맨 밑에는 무빙 스피드 조절이라 해서 이제 아까 보여드린 그라데이션 랜덤, 뭐 단색 크로스, rainbow custom 색깔 변환되는 속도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세레머니들인데요. 시동을 끄면 굿바이 세레머니가 이런 식으로 해서 ambient가 끝날 거고요. 스타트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 중간에 잠깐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세레머니 이후에는 ambient가 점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세-, 굿바이 세레머니 이후에는 저희 ambient는 점멸이 돼 있는 상태지만 저희 모듈은 약 십오 초에서 이십 초가량 전력이 살아있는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그 시간 같은 경우에는 순정 엠비언트 꺼지는 시간과 얼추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순정 ambient랑 동일하게 생각을 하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따로 시동 걸기 전까지는 추가 전력은 소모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 방전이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